Diana and Roma.
안녕, 얘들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수학 시험이 있어.
예이, 알겠어요. 오, 안 돼. 수학 시험.
이건 널 위한 거야. 이건 널 위한 거고.
<gasps> 아! 다이애나, 괜찮아? 나는 수학을 못해. 줄리아, 도와주자. 알았어. 다이애나, 봐. 1 더하기 2는 3. 응, 응. 2 더하기 3은 5. 아? 3 더하기 2는 1, 2, 3, 4, 5, 5. 더하기 3. 6, 7, 8, 8. 이제 시험을 푸는 방법을 알겠어. 잘했어. <laughs>
시간이 다 되었어. 나한테 시험지를 내.
다 했다.
잘했어. 이제 과학 시간.
예.
동물들을 세계 지도에 바르게 배치해보자.
쉬워. 아! 선생님, 다 했어요.
갈게. 알았어. 보자. 아니, 틀렸어.
아.
생각을 더 해보자. 알았지?
다 했어. 아.
좋아.
최고야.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내가 도와줄게. 응, 부탁해. 알았어. 기린은 아프리카에 살아. 캥거루는 호주. 사자는 북쪽 미국에 살아. 예! 유후!
오늘은 농구를 할 거야.
보세요. 해볼게요. 한 번 더.
어서.
이런. 뭔가 잘못됐어. 먼저 스트레칭을 해야 해.
맞아, 로마. 스트레칭을 시작하자.
알았어요. 예! <laughs> 예! 예! 이제 나야. 예! 와우! 야!
잘했어. 들어와, 들어와. 앉아. 음악 시간.
네.
시작하자.
<laughs> 아,
어? 그만, 그만.
어?
다이애나, 무슨 일이야?
잘 못하겠어요. 걱정 마. 이게 널 도와줄 거야. 아? 그게 다가 아니야. 좋은 생각이야. 최고야. 알겠어.
처음부터 시작하자.
아,
훌륭해.
고마워, 얘들아. 천만에.
미술 시간.
미술이 좋아. 나도. 가자. 아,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초록색이 필요해. 초록색은 노란색과 파란색을 섞어봐.
그래, 그래. 사실이야.
아,
냠냠.
알았어. 우와. 라라라라. 이제는 보라색이 필요해. 로마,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으면 보라색이 돼.
줄리아, 정답이야. 냠냠냠.
알았어. 고마워, 줄리아. 빨리. 맞죠? 이제 좋아졌어. <laughs> 다 했다.
와, 얘들아. 너희 모두 최고의 학생이야.
예.
안녕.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잠시만.
<laughs>
얘들아, 봐. 너희들이 재미있을 물건을 가지고 있어.
마법의 자판기. 와! 학교 과목들을 배워보자. 국어. <gasps> 이게 뭐야? 큐브?
큐브에 있는 글자로 단어를 만들어 보자.
시작하자. <laughs> 좋아. <gasps> 자동차. 우와, 너무 멋져. 이야. <gasps> 공. 우와. <laughs> 인형. 와우.
<laughs> 고양이. 안녕. 야옹.
넌 최고야.
수학. 우와. 주판.
같이 세어보자. 테디베어 2마리와 테디베어 3마리를 더하면?
셋, 다섯.
맞아. 그리고 서프라이즈! 이리 와.
예! 감사합니다. 이게 뭘까? 내가 먼저야. 얼마나 귀여운지 봐. 안녕. 초록색, 파란색. 와! <laughs> 안녕.
우와. 금색.
히히히히.
너무 아름다워.
과학. 와, 화산. 멋져.
실험을 해보자.
좋은 생각이에요.
와우.
우리 놀자. 바닥이 용암이야.
얘들아, 그만해. 그만. 진정해.
예!
휴.
미술.
새 모이통을 장식해보자.
좋아요. 랄랄랄랄라. 히히. 오호호호호. 와,
멋져.
완성. 보세요. 보세요.
잘했어. 나무에 걸자.
야!
가자.
이히히히. 히히히. 아하하. 시작하자. 좋아. 준비됐어. 야호.
안녕.
고마워. 체육.
이게 뭐지?
보여줄게. 날 따라와.
가자. 랄랄랄랄라.
<laughs> 좋아. 이거 봐봐. 와.
우와.
올라가.
랄랄랄랄랄랄라. 와! 우와. <laughs> 마법의 자판기로 공부하는 건 정말 재미있었어요. 예!
예.